안녕하세요. 오늘 세 번째입니다. 어, 오늘은 국화와 칼이라는 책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할 건데요. 전에 좀 이게 좀 오래됐어요. 읽은 지가. 그래서 저도 뭐 기억도 가물가물하고 그러네요. 이거 뭐 제목만 들어갖고 혹시 아시려는지 모르겠습니다. 국화와 칼. 일본 이야기입니다. 일본 이야기인데, 음, 이게 좀 저는 좀 제가 본 지는 오래됐지만은 책 자체가 오래된 줄은 몰랐는데 천구백사십사 년도에 발간된 거더라고요. 초판이. 이게 그때면은 이 차 대전 일본하고 미국하고 태평양 전쟁이 한참일 때인데 미 국무부의 의뢰를 받아가지고 작가가 쓴 거예요. 저자가 루스 베네딕트라고 하시는 여자분이신데 천팔백팔십칠 년에 출생하셔서 천구백사십팔 년에 작고하셨어요. 원래는 영, 영문 어학교 교사와 시인으로 활동하셨는데 이분이 이제 인류학에, 인류학을 접하고 나서 인류학에 빠져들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콜롬비아 대학에서, 어, 아메리카 인디언의 민화와 종교를 연구해서 박사학위를 받습니다. 그리고서 동대학, 콜롬비아 대학에서 교수 생활을 하신 분입니다. 지금 이분은 이, 그 일본에 대한 이 논, 것을 연구를 의뢰를 받, 받았는데 또 그때 시기가 시기인 마치 전쟁 중이었으니까 미국인이 일본을 방문하게 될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일본을 방문하지 않고 국외에서 미국 내에서만 연구만 해서 지은 책이에요. 좀 특이하다면 특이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미국에 살고 있는, 일본에선 출생했지만 미국에 살고 있는 일본인들, 그리고 또 다른 일본 연구 서적, 뭐 논문 그런 걸 참고를 하고, 그래서 뭐 방대한 문헌들을 연, 연구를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뭐 안 가봤으니까 더 연구를 더 많이 했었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쓴 책이 이 책입니다.
이 책에 대한 평을 보면은 최소 두 번 이상은 읽어야지 이해가 가능하다, 이런 얘기가 있다고 그래요. 제가 봐도 좀 그럴 것 같기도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처음 읽으면은 아 그냥 막연하게 일본이 우리하고 비슷하다는 생각 정도를 하게 되는데, 다시 한번 읽으면 아 드디어 일본과 우리의 차이를 알 수, 그러니까 우리, 우리나라 독자의 시각에서 하는 얘기죠. 우리와 일본의 차이를 아 이런 거구나 하고 느낄 수 있는, 최소 두 번은 읽어야 된다, 그런 책이라고 합니다. 이 책에서 국가 간의 전쟁, 이제 이 책 내용 중에 이제 하나, 하나인데, 국가 간의 전쟁을 개개인, 그러니까 일반 사람과 사람의 싸움과 같은 양상으로 발전한다. 국가 간의 전쟁은 그런 얘기를 해요. 예를 들어서 A가, A라는 사람이 다른 사람 B를 때렸는데 상대가 세게 나오면은 A는 도망가거나 또는 항복을 한다. 내가 때려, 맞은 놈이 어떻게 때리긴 때렸는데 맞은 놈이 더 세게 나오거나 더 세거나 하면 항복, 도망을 가거나 항복을 한다는 얘기죠. 전쟁도 마찬가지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뭐 서양인과 일본인, 서양의 군인들과 일본인 군인들의 차이가 있다고 그러는데, 서양인은 포로가 되면은 적에게 적십자 등을 통해서 제가 죽지 않고 살아있다는 것을 본국에 알려달라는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일본인은 더 센, 자기보다 센 상대를 만나도 끝까지 싸우려 하고 잡히면은 아예 자결을 하려고. 그러니까 실제 이 차 대전 중에 보면은 포로의 수가 극히 적었다고 그래요. 미군이, 뭐 미군 대 일본은 따지면은 뭐 그 비율도 엄청났지만은 실제 사는 채로 잡혀, 잡히는 포로는 극히 적었다고 그럽니다. 그게 또 서양인은 이제 뭐 하는 짓은 어쨌거나 기독교 사상이 몸에 배어 있다 보니까 뭐 십자가를 보면은 공격을 안 한다든가, 뭐 앰뷸런스 같은 거 뭐 그런 것도 있겠고, 교회도 있겠고, 뭐 그래서 뭐 신부나 수녀를 보면은 공격을 하지 않는다 하는 뭐 그런 게 있는데, 일본인은 오히려 더 심하게 공격을 한다.
십자가나 뭐 신부나 수녀들을 더 심하게 공격을 한다. 서양인 기준으로는 이해를 할 수가 없는 이런 일본인들의 특징. 미국은 서양 문화권이다 보니까 자기들이 아는 거는 뭐 유럽이라든가 서양에 있는 제국들이고 군인들이었잖아요. 너무 딴 세상, 우리하고는 자기들하고는 너무 다른 가치관을 가진 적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연구를 의뢰를 한 거고 작가가 이 책을 쓰게 된 거죠. 저 국, 여기서 이제 국화는 일본 황실을 상징을 한다고 그래요. 우리가 흔하게 벚꽃이 일본을 상징한다고 하는데 벚꽃은 뭐 일본 국화긴 하고 황실, 일본 왕실, 황실이라고 하지 말고 왕실이라고 그러죠. 왕실의 상징은 국화라고 그럽니다. 깨끗하다, 청결, 조용, 엄숙, 고귀, 이런 예의 바르고 착하고 겸손하고 고개 숙이는 일본을 상징하는 뭐 그런 건데 그 내면에 숨겨진 일본인들의 칼. 일본인들은 겉보기에는 그렇지만은 일본인의 이중성이라고 하죠. 그 뭐, 그걸 조사를 하면 뭐 그걸 일본인의 특징, 혼내? 혼내라고 그러나? 뭐 그런 거예요. 앞에는 웃고 앞에서는 이렇게 고개를 숙이지만은 생각하는 건 틀리다 이거죠. 그리고 자기 마음을 직접적으로 표현을 못하는 거예요. 이제 어, 또 하나 차이, 뭐 그냥 뭐 요 책에는 많은 글 써있지만 그냥 몇 가지 추려서 얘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서양인들의 인간관계는 give and take. Give and take가 서양인 인간관계의 기본이라고 합니다. 저는 뭐 서양인하고 특별히 만나본 적도 없고 그래서 하여튼 책에서는 그래요. Give and take인데 일본은 충, 효, 의리, 은혜 사상이 지배하는 일본, 그리고 그 주변 뭐 우리나라나 중국이나 일본이나 그 차이도 뭐 극명하게 서로 다른 국민성의 차이는 있지만 대체적으로 이런 거를 바탕으로 한 인간관계를 맺는다고 그래요. 우리 동양문화권은. 그래서 이제 저자가 그런 거에 대한 것도 밝히는 거예요. 어차피 뭐 일본에 대한 거를 밝히는 거니까 뭐 여러 가지 조사를 했을 테니까. 하여튼 뭐 그래서 이 책을 읽게 됐는데 책이 보면은 엄청 깨끗해요.
아마 제가 읽으면서 크게 흥미를 못 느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지금 저 새로 읽었는데 앞에 본 두 권하고는 틀리게 엄청 졸면서 봤습니다. 많이 졸리더라고요. 제가 좀 학교 과목은 사회 과목, 역사, 지리, 뭐 세계사, 경제, 정치 이런 쪽에 흥미를 갖고 많이 읽는, 뭐 보는 편인데, 물론 시험을 본다 하면은 시험을 보는 거하고 제가 읽는 거하고 틀려요. 역사 같은 것도 그렇잖아요. 읽, 읽고 재미는 있는데 시험을 본다 하면 거기 뭐 무슨 발생 연도 외우고 뭐 외우고 외우고 이렇게 하면 질리는 거죠. 그러니까 시험으로서의 이 사회 과목이 아니라 제가 재밌게 읽고 독서하는 수준. 그래서 뭐, 뭐 엄청 깊게 읽는 것도 아니고 제가 이해하고 대강 아, 아 이런 내용이구나 하고 아는 정도로 가볍게 읽는 편이에요. 그리고 제가 학교는 고졸인데 중고등학교 때 흔히 말하는 밴드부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학교 교육 지식의 깊이가 깊지 않습니다. 책을 좋아하다 보니까 뭐 책을 읽긴 하지만은, 그래서 뭐 예를 들어 경제 같은 것도 이렇게 보면은 어 깊이 있는 뭐 전문 용어 같은 건 잘 이해를 못해요. 어떤 건 대강은 알지만은 뭐야 이게 뭐야 하고 물어보면은 알, 설명할 정도도 아니고, 뭐 어떤 건 대강도 모르고 이게 뭔 소린가 싶지만은 전체적인 맥락으로 읽어 나가는 게 많죠. 그렇게만 읽어도 재밌거든요. 맥락으로 문맥을 이렇게 해서 아 뭐 뭐 전체적으로 이 뜻은 모르지만은 아 이런 얘기인가 보다 하고 그런 문맥으로 읽어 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이 책도 어디서 제목을 많이 들었고 해서 아, 내 취향이겠구나 해서 아마 샀을 거예요. 오래돼서 제가 기억은 없는데 보니까 이 년도, 이천이 년도에 구매를 했네요. 근데 좀 하여튼 힘들게 읽었습니다. 아마 이게 거의 굉장히 고전이라 지금도 계속 뭐 초판, 재판 뭐 이렇게 해갖고 거의 오수에 여기 써 있는 것만 제가 이천이 년도에 샀는데 오수에 인쇄까지 났으니까 지금도 계속 나오고 있을 거예요. 뭐 아, 이거 알아보지도 않았는데 원체 고전이고 유명한 책이기 때문에. 근데 뭐 여기 보다시피 천구백사십사 년이면 거의 팔십 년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현실하고는 좀 그 국민성이라고는 하지만 국민성도 바뀌는 거니까. 그리고 요새가 세상이 너무 빠르게 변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새하고는 좀 틀린 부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근본적으로는 그런 바탕을 깔고 있지만은 현 사회에 맞게 일본도 많이 변했겠죠. 그래서 어, 수백 년, 수천 년 동안 쌓, 쌓이고 쌓여서 만들어진 국민성이지만은 다시 또 팔십 년 동안은 그 기간하고는 또 다르게 압축돼서 또 국민성의 변화가 있을 것이다. 이거 읽어보시면서 내가 생각하는 일본, 알고 있던 일본하고는 그때 이분이 본 게 뭐, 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 아, 이건 맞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서 읽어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